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최근 세계 테마파크 엔터테인먼트 협회는 이천이십삼 년 전세계 테마파크와 박물관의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입장 객수로 본 일 위는 디즈니월드 매직킹덤으로 천칠백만 명이 방문했으며 이 위는 디즈니랜드 파크, 삼 위는 천육백만 명이 방문한 유니버설 스튜디오 저팬, 사 위는 도쿄 디즈니랜드, 오 위는 천사백만 명이 방문한 상하이 디즈니랜드, 육 위는 중국 주하이에 자리한 오션 킹덤으로 일, 이 위는 미국, 삼, 사 위는 일본, 오, 육 위는 중국에 위치한 테마파크가 차지했습니다. 즉, 테마파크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회사의 관리 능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위치와 방문할 수 있는 인구, 그리고 그들의 경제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 유니버설 스튜디오 베이징은 구백만 명으로 십오 위, 홍콩 디즈니랜드도 육백사십만 명으로 십칠 위를 차지한 반면 한국을 대표하는 에버랜드는 오백팔십팔만 명으로 십구 위, 잠실 롯데월드는 오백십구만 명으로 이십삼 위에 머물렀습니다. 물론 중국의 인구는 한국보다 무려 스물여덟 배나 많기 때문에 인구 대비 이용객의 비율을 보면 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기는 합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 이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째는 테마파크와 놀이공원의 차이입니다. 테마파크는 일정한 테마를 가지고 건설된 관광시설을 뜻합니다. 바로 꿈과 환상의 나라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디즈니랜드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반면 놀이공원은 롤러코스터, 바이킹 등의 놀이기구가 설치되어 있는 곳을 뜻합니다. 따라서 에버랜드와 잠실 롯데월드는 테마파크 순위에 올라와 있긴 하지만 에버랜드는 놀이공원 플러스 동물원, 롯데월드는 놀이공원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놀이기구의 수준만 놓고 보면 한국도 국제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디즈니월드 매직킹덤이나 디즈니랜드처럼 인상 깊은 테마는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반면 디즈니 테마파크에서 우리는 마블 시리즈, 스타워즈, 각종 애니메이션의 일부가 된 듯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그 세계관으로 들어왔다는 경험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단순히 놀이기구만 즐길 수 있는 한국의 테마파크들은 절대 근접할 수 없는 문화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최근 한국도 영화, 드라마, 음악 등에서 매우 큰 문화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미국의 문화력에는 비교 대상이 아닐 정도로 뒤떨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하는 건 전 세계적으로 외국의 테마파크를 수출할 수 있는 국가가 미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역시 게임, 만화, 애니메이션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저팬의 일부로 슈퍼 닌텐도 월드를 개장한 것 외에 일본 문화를 기본으로 미국처럼 규모 있는 테마파크를 국외는 물론 일본 국내에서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대중문화와 전통문화가 아무리 전 세계적으로 높은 인기가 있다고 해도 영향력과 인지도 면에서는 일본 역시 아직 미국에는 근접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국경을 떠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렸을 때 미국에서 만든 어린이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자라고 성인이 되어서는 미국 영화를 즐기며 미국 문화로부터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중국은 자칭 세계 최고의 문화 강국인데 왜 중국 문화를 바탕으로 한 테마파크는 존재하지 않을까요? 물론 중국은 크고 역사 역시 길기 때문에 수많은 문화재들이 있고 한국의 용인민속촌 같은 전통 가옥, 건축물 등을 기본으로 하는 여러 테마파크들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곳의 문화는 기본적으로 죽은 문화, 과거의 기록만을 보여주는 것일 뿐 미국처럼 마치 내가 새로운 어떤 세계로 빠져드는 듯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지는 못합니다. 중국인들조차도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있다는 확신이 드는 이유는 중국 인구는 십사억 명이나 되지만 세계 테마파크 순위 이십 위 안에 중국 토종 테마파크는 육 위를 기록한 오션 킹덤 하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오션 킹덤도 규모로만 보면 세계 최대 수준이고 아쿠아리움에 특화되어 있다는 테마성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중국 문화는 그다지 담겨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해외는 고사하고 중국 내에서조차 중국 문화를 바탕으로 한 제대로 된 테마파크를 만들지 못한다는 것은 중국이 스스로를 문화 강국이라고 주장하기는 하지만 실제로 그들의 문화 경쟁력은 말하는 것처럼 대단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한국도 디즈니랜드 같은 테마파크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다만 적어도 우리는 한국 문화가 세계 최고라는 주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세계 최고라고 주장을 할 거라면 그에 합당한 근거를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채널에는 중국 대중문화에 대해서 논하는 영상들의 일부 사람들이 불만스러운 의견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의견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과 일본 문화는 중국의 상대가 안 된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먹는 게 중국 음식이다. 한국의 정통 의복과 건축 양식의 대부분은 중국의 양식이다. 아시아 국가 사람들이 위나라, 한나라, 당나라, 송나라, 명나라, 청나라 등 중국의 과거 위인들을 다 알고 있다. 하지만 한국과 일본의 위인은 모른다. 서유기 삼국지 초한지를 접하지 않고 자라는 한국인이 없다. Made in China가 없으면 삶이 가장 불편해지는 게 한국이다. 중국산 게임에 푹 빠져 살고 있다. 중국 판다에 가장 환장하는 게 한국인이다. 아무리 문화 대혁명을 했어도 진시황릉 한 개 정도면 한국, 일본의 모든 문화유산의 가치를 넘는다. 코로나 이전 해외 여행객이 가장 많은 나라는 중국이다. 세계에서 동양인이라고 하면 십중 구는 중국을 떠올릴 정도로 중국 문화가 동양 아시아 문화를 대표한다. 중국 문화는 인기가 없는 게 아니라 동양인들에게 일상이고 너무 당연한 것일 정도로 거대한 것이라 마치 공기처럼 자각을 못하는 것이다. 만약 중국 문화가 동양인들에게 공기와 같은 존재라면 미국 문화 역시 중국인들에게 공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오히려 중국이 동아시아에 준 영향력에 비하면 중국이 미국에게서 받은 영향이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국인들은 매일 서구식 옷차림을 하며 서구식 음식을 먹습니다. 자동차, 우주선, 비행기, 티비, 컴퓨터 등 지금 우리 일상생활에서 활용하는 도구 중에서 중국이 먼저 개발한 게 뭐가 있습니까? 모두 서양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닌가요? 중국이 한국 문화를 비난하는 관점으로 우리도 중국 문화를 보면 지금 중국 현대인의 문화는 아무것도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부 서양의 것을 뒤집어 쓴 그림자들일 뿐이죠. 하지만 중국인들은 아직도 한국이 자신들의 문화를 베끼고 있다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보통 정치인들을 보고 내로남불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중국에서는 그 표현이 정치인들에게만 국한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 중국 문화가 동아시아 국가들에게 일정 부분 영향을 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한국과 일본의 문화는 어디까지나 한국과 일본 고유의 것입니다. 중국의 것을 받아들인 후 자신들만의 것을 더해 새로운 창조를 했기 때문입니다. 조선은 한자를 받아들였지만 지금 우리는 한글을 쓰고 있죠. 일본 역시 한자에 자신들의 문자를 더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과거에 영향을 주었다고 지금 한국과 일본의 문화적 성취를 중국의 것이라고 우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최근 일각에서는 중국 게임이 전 세계적인 인기인데 왜 중국 대중문화에 인기가 없다고 하냐며 불만을 이야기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불과 게임 몇 개 성공한 것 가지고 중국 문화가 인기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황당하지만 그 게임들은 주로 십 대에서 삼십 대 일부 남성들에게만 인기가 있는 상품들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주로 그런 중국 게임을 하면서 여가 시간을 보낸다고 다른 사람들도 그런 게임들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건 굉장히 편협한 생각입니다. 더불어 원신, 명조, 검은신화 오공 등의 중국 게임을 재미있게 했다고 해서 외국인들이 중국어를 배우고 싶어지거나 중국으로 여행을 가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즉, 게임 산업의 매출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영화, 드라마가 가지는 문화적 영향력에는 근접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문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문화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본래 가지고 있는 전통 문화도 중요하지만 자국의 문화를 세련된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현재 중국 문화의 빠른 발전을 기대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국가의 지나친 검열이 창조 정신을 해치는 것이며, 둘째는 인민들이 타국의 문화를 낮춰보고 자신들의 문화를 최고로 생각하는 중화 사상에 빠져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문화와의 교류는 문화 발전의 기본 조건입니다. 미국 영화와 일본 애니메이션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경쟁과 교류를 지속하면서 서로의 문화 산업을 강화시켜 왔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레디 플레이어 원이라는 작품을 보면 얼마나 많은 일본의 대중문화가 미국인들에게 또한 세계인들에게 익숙한지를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죠. 어벤져스 일 편에서 영웅들이 하나씩 모이는 설정은 칠 인의 사무라이에서 모티브를 가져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미국 문화 역시 일본 문화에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베놈과 기생수는 비록 이야기가 지향하는 방향은 다르지만 둘 다 인간의 몸에 기생하게 된 외계 생명체와의 동거를 핵심 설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는 다양한 초능력자들이 등장한다는 면에서 엑스맨의 설정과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또한 진정한 문화 강국은 다른 문화권의 소재라도 자신들의 시각을 입혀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만든 알라딘의 애니메이션과 영화를 보면 중동 지역의 색채가 매우 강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컨텐츠가 될 수 있었던 건 미국인들의 창조력 덕분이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팬더를 소재로 쿵푸 팬더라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팬더 외교라면서 팬더를 줬다가 뺏었다가만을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자국의 좋은 문화 소재조차 제대로 가공하지 못하는 중국을 과연 문화 강국으로 볼 수 있을까요? 다이아몬드 원석도 제대로 가공하지 않으면 그냥 돌덩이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집안에 돌덩이만 모아놨다고 해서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유에스 뉴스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좋은 국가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평가 항목 중 문화적 영향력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일 위 이탈리아, 이 위 프랑스, 삼 위 미국, 사 위 스페인, 오 위 일본, 육 위 영국, 그리고 칠 위가 한국이었습니다. 반면 중국의 문화적 영향력은 십육 위에 그쳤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이 인정하고 싶지 않은 전 세계인들이 보는 중국의 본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